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옥정서머나교회 요한계시록 강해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12번째 시간으로 요한계시록 10장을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두 번째 강해 때 요한계시록의 구조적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무엇이었습니까? 선, 환상, 후 재앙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재앙이 임하기 전 환상이 먼저 주어집니다. 그 환상은 장차 닥칠 재앙을 바라보는 올바른 관점, 그 재앙을 대하는 올바른 태도를 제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의 하늘 보좌 환상이 주어진 후에 이내 재앙이 시작됩니다. 요한계시록 7장에 14만 4천 명의 환상이 주어진 후에 나팔 재앙이 시작됩니다. 오늘과 다음 주 살펴볼 요한계시록 10장과 11장 역시 일곱째 나팔과 마지막 대접 재앙이 임하기 전에 주어지는 환상입니다. 이 10장과 11장의 환상은 어둡고 무거운 재앙의 시대에 교회와 성도가 가져야 할 사명이 무엇인지를 드러내고 있는 환상입니다. 10장과 11장의 주제가 무엇이라고요? 재앙의 시대 속에서 교회와 성도가 가져야 할 사명입니다. 오늘은 10장을, 다음 주에는 11장을 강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한계시록 10장을 강해하겠습니다. 두 주 전에 요한계시록 9장을 살펴보았습니다. 요한계시록 9장은 어떤 내용으로 끝이 났습니까?
무시무시한 나팔 재앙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 주님께 돌아오지 않는 세상에 대한 탄식으로 9장은 끝이 났습니다. 9장 20절과 21절을 읽겠습니다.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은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무시무시한 나팔 재앙 속에서 가까스로 살아남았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죄인과 대적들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주님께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교회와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는 세상과 죄인과 대적들을 그냥 내버려 두면 되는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세상의 유일한 희망은 복음이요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 10장은 바로 이 교회와 성도의 사명을 제시하고 확인시켜주는 내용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10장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힘센 다른 천사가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데 그 머리 위에 무지개가 있고 그 얼굴은 해 같고 그 발은 불기둥 같으며. 본문을 보니 힘센 천사가 등장합니다. 힘센 천사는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다른 천사들보다 더욱 자세히 묘사되고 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천사에 대한 자세한 묘사가 요한계시록 1장과 비슷하기 때문에 그리스도라고 해석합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그리스도라기보다는 천사 가브리엘일 가능성이 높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요한계시록 5장 2절에 등장했던 힘있는 천사와 동일한 존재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5장 2절을 읽겠습니다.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힘 있는 천사가 두루마리를 들고 그 두루마리를 펼 자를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10장 1절을 보면 이 천사 역시 힘센 천사입니다. 힘 있는 천사와 힘센 천사, 동일한 존재로 보입니다. 그리고 두루마리를 들고 있는 모습 역시 동일합니다. 2절과 3절을 읽겠습니다. 그 손에는 펴놓인 작은 두루마리를 들고 그 오른발은 바다를 밟고 왼발은 땅을 밟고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니 그가 외칠 때에 일곱 우레가 그 소리를 내어 말하더라. 힘센 천사의 손에는 펴진 두루마리, 즉 봉인이 떼어진 두루마리가 들려 있습니다. 이 두루마리 역시 5장의 두루마리와 같은 두루마리로 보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힘센 천사는 예수님이라기보다 또 천사 가브리엘이라기보다는 5장의 힘있는 천사와 동일한 존재로 보는 것이 옳을 듯합니다. 그리고 이 힘센 천사가 마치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이 큰 소리로 외치자 일곱 우레가 큰 소리를 발합니다. 원문에 충실하게 해석하면 일곱 우레가 각기 제 소리를 발했다는 뜻입니다. 즉, 일곱 천사가 일곱 우레 발하는 소리를 낸 것입니다. 왜 이러한 소리를 내는지 알 수 없지만 아주 무서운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는 것만큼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요한은 일곱 우레가 내는 소리를 적으려고 했지만 기록하지 말라는 하늘의 명령을 받습니다. 4절입니다. 일곱 우레가 말을 할 때에 내가 기록하려고 하다가 곧 들으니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일곱 우레가 말하는 것을 인봉하고 기록하지 말라 하더라. 요한에게 일곱 우레가 한 말을 기록하지 말라고 한 이유를 우린 알 수가 없습니다. 일곱 우레가 무슨 말을 했는지도 역시 더더욱 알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 이어지는 힘센 천사의 외침입니다. 5절부터 7절까지 읽겠습니다. 내가 본 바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하늘을 향하여 오른손을 들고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 곧 하늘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이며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물건을 창조하신 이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되 지체하지 아니하리니 일곱째 천사가 소리내는 날 그의 나팔을 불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전하신 복음과 같이 하나님의 그 비밀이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꽤 긴 구절이지만 힘센 천사의 메시지는 간단하고 확실합니다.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입니다. 곧 일곱째 나팔이 불 것이고 더 이상의 자비가 사라진 최종적인 파괴와 심판이 세상에 주어질 것이다 는 메시지입니다. 더 이상 지체하지 않고 무서운 심판이 이 세상에 임할 것이라고 이 힘센 천사가 외친 것입니다. 이렇게 힘센 천사가 지체하지 아니하리라고 외친 후 요한에게 두 가지 명령이 주어집니다. 8절에서 10절까지 읽겠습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첫 번째 명령이 무엇입니까? 두루마리를 먹으라는 것입니다. 요한이 명령대로 두루마리를 먹으니 입에는 달지만 배에서는 씁니다. 이것은 말씀을 깨달을 때의 즐거움과 그 말씀을 행하고 실천할 때 생기는 고달픔, 어려움을 동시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듣고 깨닫고 순종하는 길은 어떤 길이냐? 그것은 달콤함과 쓰라림, 기쁨과 부담이 함께 주어지는 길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루마리를 먹은 요한에게 두 번째 명령이 주어집니다. 11절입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다시 예언하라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입니다. 이것은 요한을 향한 명령을 넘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의 성도들, 그리고 오늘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명령이기도 합니다. 비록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다시 저 불경건한 세상, 회개를 거절하는 세상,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세상을 향해 나아가 주님의 복음을 전하라는 명령입니다. 사실 요한계시록 10장은 11절로 되어 있는 요한계시록에서 비교적 짧은 장에 속합니다. 내용도 간단합니다. 하지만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의 무게는 그렇게 가볍지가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11절의 명령, 다시 예언하라는 이 명령을 들었을 때 지금 밧모섬에 유배되어 있는 요한이나 로마의 박해에 숨죽이고 있던 소아시아 교회의 성도들이 느꼈을 감정은 어떠했겠습니까? 요한계시록은 극심한 박해 가운데 놓여져 있던 교회와 성도들에게 쓰여진 편지입니다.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요한 역시 박해를 피하지 못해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땅의 보좌에 앉아있는 이에게 맞서는 일은 무모해 보입니다. 교회와 성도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희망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하나님은 침묵하고 있는 듯 여겨지고 하나님을 증거했던 지도자인 요한마저 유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이 주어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밧모섬의 요한을 찾으셔서 세상과 교회의 운명을 보여주셨습니다. 세상의 악은 철저하게 심판당할 것이며 교회와 성도는 보호되고 승리할 것임을 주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극심한 박해와 고난 가운데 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주기 위해 주님은 이 요한계시록이라는 편지를 써 보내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살펴본 요한계시록 10장을 통해 교회와 성도들에게 필요한 것이 위로와 소망이 전부가 아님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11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할렐루야. 주님은 지금까지 복음 때문에 고난 당하고 있는 자들에게 다시 그 고난의 현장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러한 명령은 고난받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큰 고민을 안겨 주었을 것입니다. 성도들은 주님의 이 명령에 대해 이렇게 반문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주님, 다시 그 무서운 세상에 들어가라고요? 도대체 이유가 무엇입니까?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여 통곡하기 원하십니까? 지금까지 저희가 당한 고난으로 충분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말입니다. 다시 예언하라. 다시 복음을 전하라. 다시 증인의 삶을 살라. 이 명령은 극심한 핍박과 고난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는 쉽게 순종하기 힘든 명령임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온통 잃어버린 세상, 그리고 돌아오지 않는 죄인들에게 쏠려 있는 듯 보입니다. 당신의 자녀들이, 당신의 백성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는 고려하지 않고 하시는 명령 같아서 너무 섭섭한 마음이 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전장에 고립된 라이언 일병 한 명을 구하기 위해 많은 군인이 목숨을 잃습니다. 전우들의 죽음을 바라보며 소대원들이 항변합니다. 도대체 라이언 일병 한 사람 때문에 왜 우리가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하냐고요. 라이언 일병 한 명의 목숨이 우리 모두의 목숨보다 귀하냐고 항변합니다. 결국 라이언 일병을 구해오는 이 영화의 결말은 영화를 관람하는 관객들에게는 감동을 주지만 정작 라이언 일병을 구하기 위해 생명의 대가를 치러야 했던 사람들 편에서는 결코 납득하기 어려운 내용이기도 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엄청난 박해로 인해 고난 가운데 놓여있는 교회와 성도들에게 다시 세상으로 나가 복음을 전하라. 이 명령은 고난에서 한 발 떨어져 있는 이들에게는 굉장히 은혜롭고 감동적인 명령일 수 있지만 정작 그 고난의 한복판에 놓여 있는 이들에게는 결코 납득하기 어려운 명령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명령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그런데 이 납득하기 어려운 문제에 대한 답이 바로 요한이 두루마리를 먹는 이야기에 담겨 있습니다. 힘센 천사는 요한에게 두루마리를 먹을 것을 명령합니다. 먹는다는 것은 그것을 삼켜서 우리의 생명 조직에 흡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말씀을 전하는 증인은 먼저 자기가 전하고자 하는 그 말씀 자체가 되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말씀이 그 존재와 삶 속에 녹아내린 사람만이 복음을 전하러 세상에 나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는 말만 잘하는 말꾼이 아니라 복음대로 그 삶을 살아내는 사람이어야 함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두루마리는 입에는 달지만 배에는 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꿀같이 달지만 그 말씀대로 살아내며 그 말씀을 세상에 전하는 일은 쓰디쓴 고난이 따름을 의미합니다. 복음의 단맛을 아는 자만이 고난의 쓴맛을 견딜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합시다. 복음의 단맛을 아는 자가 고난의 쓴맛을 견딜 수 있다.
고난 가운데 힘겹게 버티고 견디며 살아온 이들이 다시 세상으로 나가서 주님을 전하면, 복음을 전하면 또다시 그리고 더욱더 쓰라린 고난을 당하겠지만 그 고난은 하나님 말씀의 단맛이 밴 고난임을 알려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세상이 알 수 없는 하나님 말씀의 기쁨, 만족, 감격, 그리고 충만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복음의 단맛을 아는 자로서 고난의 쓴맛을 견디고 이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라는, 다시 예언하라는, 다시 복음을 전하라는 이 주님의 명령은 주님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에게 부과된 힘겨운 짐이나 억지로 지고 가야 할 십자가가 아니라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입니다. 말씀을 먹은 자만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말씀의 단맛을 경험한 자만이 감당할 수 있습니다. 말씀의 단맛으로 고난의 쓴맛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내적인 기쁨을 통해 외적 고난과 고통을 이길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 10장의 메시지는 간단하고 명료합니다. 회개하지 않는 세상, 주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죄인들을 향하여 다시 나아가 예언하라. 복음을 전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명을 감당하려면 바로 그 회개하지 않는 세상, 돌이키지 않는 세상, 내가 당하는 박해와 고난의 원인이 되는 바로 그 세상을 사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호스피스 운동의 선구자 역할을 했던 엘리자베스 퀴블러 로스와 데이비드 캐슬러가 지은 인생 수업이라는 책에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할 글귀가 나옵니다. 난 내가 자신의 삶과 사랑을 놓치게 될까봐 걱정이야. 사랑만큼은 절대로 놓치지 마. 삶이라는 여행을 하는 동안 사람은 누구나 사랑을 해야만 해. 누군가를 언제, 얼마나 오랫동안 사랑해야 하는가는 중요하지 않아. 내가 사랑한다는 사실이 중요할 뿐이지. 삶이라는 이 여행을 사랑 없이 하지 마.
수많은 이들의 죽음을 지켜본 이들이 우리에게 건네는 충고입니다. 삶이라는 이 여행을 사랑 없이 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땅에서의 삶을 사랑 없이 살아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 나를 미워하고 핍박하는 이들, 나를 대적하는 사람들까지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요한과 소아시아 일곱 교회의 성도들이, 그리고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오늘 살펴본 10장의 명령, 다시 예언하라, 다시 복음을 전하라, 다시 사명을 감당하라는 이 명령을 행하려면 나에게 아픔을 준 사람들, 나를 핍박하는 이들, 나를 대적하는 이들까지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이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 예언하라는 이 명령은 다시 사랑하라는 명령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옥정 서머나교회가 감당해야 할 사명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해 보았습니다. 교회의 사명은 전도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코로나19로 인해 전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돌 맞기 십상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전도는 포기할 수 없습니다. 지금 예언하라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전하라고, 지금 사랑하라고 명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다시 전해야 합니다. 다시 사랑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방법을 진지하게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항상 해왔듯이 전도지를 나누어주고 집회에 초대하는 그러한 방식을 넘어 코로나19 이후에 교회가 어떻게 세상에 나가 예언을 해야 할지, 코로나19 이후에 교회가 다시 어떻게 사랑해야 할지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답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고 또한 기대합니다. 이렇게 요한계시록 10장 강해를 마쳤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는 요한계시록 11장을 강해하겠습니다. 옥정 서머나교회 요한계시록 강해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